최근 반려동물을 기르는 가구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펫티켓 갈등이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펫티켓은 반려동물을 기르는 주인과 주변인이 지켜야 할 최소한의 예의를 뜻합니다. 대부분 반려동물을 공공장소에 동반하는 경우에 지켜야 하는 내용입니다. 반려동물 목줄 또는 가슴줄 사용, 배변 봉투 지참, 동물보호법상 맹견인 경우 입마개 사용 등입니다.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여전히 지켜지지 않는 부분입니다. 특히 산책 중 반려동물의 배변을 그대로 방치하고 떠나는 행위에 대한 비난이 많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법적 처벌도 받을 수 있습니다. 동물보호법에 따르면 반려견 보호자는 반려견과 외출 시 공중위생을 위해 배설물이 생기면 바로 수거해야 합니다. 위반 시 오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되며 이 차 위반 시 칠만 원, 삼 차 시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경기도 고양시 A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이나연 씨의 말입니다.
공부하다가 머리를 식힐 겸 산책을 나오는데 치우지 않은 강아지 변을 자주 봅니다. 한두 마리가 아닌 듯 합니다. 볼 때마다 눈살이 너무 찌푸려집니다. 최소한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주지 않아야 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새 신발을 신고 공원에 산책 갔다가 개똥을 밟는 일, 아이가 놀다가 개똥을 만지는 일은 없어야 하지 않을까요? 반려동물에 대한 곱지 않은 시선이 혐오로 이어지지 않도록 펫티켓 문화가 하루빨리 정착되기를 바랍니다.